안녕하세요. 저는 크로마 엔터테인먼트의 경영기획실장 장성경이라고 하고요. 회사 안에서의 역할은 이제 내부 운영이랑 신규 사업 기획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우선 저희는 이제 영상을 기반으로 좀 다양한 뉴미디어 콘텐츠를 이제 기획하고 제작하고 있고요. 지금은 한 30명 정도의 구성원이랑 함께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이제 대부분 좀 젊은 층으로 이제 채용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런 쪽에서 청년 일자리 도약 장려금이 상당히 큰 도움이 됐다고 보고 있습니다. 기업 입장에서 좀 새로운 구성원을 이제 채용을 하는 데에서는 상당히 큰 부담이 있습니다. 그 장려금을 통해서 조금 더 많은 청년분들을 채용을 할 수 있었고, 그로 인해서 이제 개개인이 맡는 업무의 부담이 줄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우선은 기본적으로 복리후생이 상당 부분 강화된 게 있습니다. 건물 입구에 카페테리아 보시면은 뭐 간식바랑 음료수를 사실상 무제한으로 제공을 하고 있고요. 식사 관련해서도 뭐 기본 식대 플러스 이제 점심 회식이라든지 저녁 회식을 지원하는 제도를 통해서 이제 구성원들끼리 조금 더 끈끈하게 지낼 수 있는 기회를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. 뭐 야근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에 대해서도 뭐 교통비를 전액 지원할 수 있고요. 휴가 사용에 있어서도 뭐 여름 휴가 아니면 겨울 휴가 나가실 때 뭐 조금 더 알차게 쉴 수 있도록 여가비도 지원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. 업무량이 많은 환경에서는 연차도 좀 쓰기가 눈치가 보이는 부분들도 있을 텐데 자유롭게 연차 사용을 보장을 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로는 워라밸이 개선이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매월 마지막 주 금요일에는 하프데이라고 해가지고 그냥 하루에 반 정도만 출근하는 제도도 운영을 하고 있고요. 세 번째로는 저희가 정기적으로 워크샵을 진행을 할 수가 있게 되었는데요. 장려금을 통해서 저희가 사내 워크샵 등을 개최해서 웨비나나 세미나 등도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졌습니다. 저희 크로마 엔터테인먼트에게 청년 일자리 도약 장려금은 오아시스입니다. 청년 일자리 도약 장려금은 더 훌륭한 인재를 채용할 수 있는 발판이 되기도 하였고, 그와 마찬가지로 크로마 엔터테인먼트한테는 성장을 하는 동력이 되기도 하였습니다. 우선 청년 일자리 도약 장려금 자체가 기업 측면에서 엄청 큰 영향을 미칩니다. 청년들이 일하고 싶은 업무 환경을 조성하는 게 제일 컸다고 봅니다. 청년 이직률을 낮출 수 있다는 거고, 기업의 이제 고용이나 아니면은 저희가 가지고 있는 내부 역량들 자체가 안정화되면서 이게 좀 선순환적으로 사업에 좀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도 이렇게 좀 큰 도움을 받았던 만큼 다른 기업들한테도 무조건 한 번쯤은 추천드리고 싶어요.
전 크로마엔터테인먼트 문준혁 PD입니다. 올해로 한 2년차이긴 합니다. 지금 크리에이티브 1팀에 소속되어서요. 여러 이제 광고 홍보 영상이라든지 CF, 그리고 또 이제 웹드라마 제작을 좀 주로 진행하고 있는 팀입니다. 크로마가 작년에는 한 10명 남짓한 인원에서 지금 거의 약 30명에 가까운 인원수를 보유하게 됐는데요. 저희 새롭게 개설된 팀들이나 조직 개편된 부분들은 청년 일자리 도약 장려금 덕분에 저희가 또 할 수 있었지 않나 싶습니다. 저희 회사에서도 지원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그 덕에 저희 직원들도 많이 혜택을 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분업화가 잘 되었다는 것 같아요. 원래는 작년까지는 이제 한 명의 PD가 기획을 하기도 하고 또는 촬영을 하기도 하고 또 포스트 작업까지 다 관여를 했다면 지금은 그 과정을 좀 보다 나누어서 PD의 롤만 정확하게 할 수 있으니까 보다 좀 더 편하고 더 능률적인 것 같습니다. 크로마가 스타트업이고 뭔가 시작하지 얼마 되지 않은 중소기업이라고 하지만 꽤나 복지 혜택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매주 금요일마다 1시간씩 좀 줄여서 일찍 좀 퇴근을 진행하는 것과 매월 마지막 주 금요일 4시에는 4시 퇴근을 권장하고 있어서 다른 직원들의 근무 여건을 많이 도와주고 있는 복지 혜택이 있습니다. 저희 회사에서는 직원분들 요청하에서 좀 진행하고 있는 교육 프로그램들이 꽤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포토샵이라든지 디자인 툴이라든지 영상 툴에 대해서 좀 관심 있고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별도로 강의권을 좀 제공하기도 하고 도서 같은 경우도 구입을 해서 좀 더 지식적인 교양을 쌓을 수 있도록 도와주기도 합니다. 그러한 이유 때문에 청년 일자리 도약 장려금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저에게 청년 일자리 도약 장려금은 도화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청년들은 아직까지 꿈을 펼쳐나가기에는 충분히 젊은 나이고 그런 에너지가 있는 나이기 때문에 조금 더 여건이 필요하지만 조금 더 갖춰지지 못한 시기라고 생각하거든요. 보다 조금 더 도화지 같은 청년들에게 색을 입혀주고 또 그들의 색을 또 찾아가는 데 있어서에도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장려금 제도인 것 같습니다. 청년 일자리 도약 장려금을 통해서 저희 크로마 이외에도 다른 이제 회사들도 같이 좀 혜택을 누리고 또 이 혜택을 통해서 좀 더 개선된 복지와 또 개선된 모습으로 더 많은 청년들이 또 취업을 할 수 있고 취업시장 워낙 지금 너무 고되잖아요. 그 와중에서 많은 청년들이 근무할 수 있는 환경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